아름다운 강산, 시 전경자, 낭송 박영애. 이른 아침 영롱한 이슬방울이 푸른 숲을 지키는 산새들의 지저귀는 소리 따라 여름이 영글어가는 시간. 담장을 넘나드는 붉은 장미와 하얀 찔레꽃 사이에서 방실방실 함박웃음. 화려하게 핀 할미꽃에 아들 손자 며느리 옹기종기 사이좋게 피어난 앙증맞은 보랏빛 제비꽃, 노랑 코스모스가 부르는데 아름다운 정원 가득 찬 이 거리에서 나는 호박꽃으로 시작한다.